안녕하세요, 자라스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를 해볼 것이냐. 참, 자영업하면서 이렇게 컨텐츠가 끊기지 않는다는 게 참 신기하긴 하더라고요. 제가 어저께 하고 오늘 사실 이런저런 그냥 큰 이슈가 없어서 그냥 자영업자의 하루, 브이로그 같은 거 그런 걸 좀 찍어보고 있었어요. 틈틈이 그냥 중간중간 운전하면서 딴 데 가서는 카메라 키기가 좀 그래가지고 그냥 차에서 이런저런 오늘 뭐하고 뭐하고 이런 것들을 좀 찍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냥 하루 가지 않네요. 근데 사실 어저께도 이제 그 법원에 다녀왔죠. 법원에 갔다 왔는데 이제 서류 가지러 확정본 서류를 받으려면 온라인으로 안 되고 직접 가서 제증명 신청을 해야지만 받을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, 법원 가서 개인회생 그 파산, 그러니까 법인회생이죠. 법인회생 신청한 그 확정본을 받아서 세무서에 제출하면 부가세를 좀 감면해 준다고 그래가지고 그걸 감면을 좀 받아볼까 하고 세무서 제출용으로 따로 출력을 받아서 정리해가지고 보내주고 이런 일들을 했었어요, 사실. 그리고 오늘은 이제 그 등기를 두 개를 받았는데, 이제 하나는 며칠 전에 있었던 부당해고건 화해조서 작성한 그 이제 확정 정본이 이제 등기로 하나 도착을 했고, 또 하나는 이제 등기 내용증명 등기가 하나 도착했는데, 그것은 이제 거래를 마친 거래처, 이제 거래가 이제 종료된 거래처인데 미수금액이 안 맞는 거죠. 그쪽은 자기네가 많다, 받을 돈이 있다, 한 100 몇십만 원 정도가, 저희는 200만 원 정도가 저희가 받을 돈이 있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상태고, 그래서 원래는 제가 5월 30일 날 어제 내용 증명을 보냈는데 그쪽에서 수취를 안 하시고 반송을 하셨어요. 그리고 중간에 저한테 한번 전화를 했길래 얘기를 하다가 그 점장인가 하는 그 이제 관리자분이 쌍욕을 하셔가지고, 아, 저는 욕하는 사람하고 대화하지 않습니다. 대화하지 마시고 그냥 문자로 하시고 연락을 주십시오라고 했는데 본사에다 이제 민원을 제기한 거예요. 받을 돈이 있다 이러면서 본사에서 중재를 좀 해줘라. 저는 얘기한 게, 왜 본사가 그걸 개입을 하냐, 금전적인 사인 간의 금전적인 관계는 우리가 알아서 하는 거다, 이렇게 하고 있는데 본사에서 이걸 빨리 좀 처리해 줬으면 좋겠다 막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, 저도 좀 깔끔한 처리를 위해서 좀 지독한 방법이긴 한데, 그 거래처와 거래했던 제일 처음 거래했던, 그렇게 길진 않았어요, 다행히도. 한 1년 반 정도 되는 그 거래처와의 거래 내용을 거래처 원장을 모두 모았죠. 모두 모아서 그 사람이 틀리다고 하는 거래처 원장 내용을 모두 모아가지고 실제 사인이 들어가 있는 전표를 다 정리를 했고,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세금계산서가 이제 발행된 게 있기 때문에 세금계산서, 그 다음에 사인이 들어간 전표, 그 다음에 반품 전표, 이렇게 세 가지를 모아가지고 사진을 모두 찍어서 보냈죠.
예. 그게 5월 중순쯤, 5월 14일, 아니, 6월 14일 날 보냈어요, 제가. 예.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는 인정을 못하고 오늘 내용 증명을 보냈는데, 자기네가 받을 돈 130 몇만 원, 거기에 플러스 그 점장의 두 달치 월급 750만 원, 그 다음에 무슨 프로그램 사용료 두 달치 뭐 얼마 해가지고 총 1800 얼마 뭐 이렇게 청구를 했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좀 약간, 이게 뭐 허위사실, 뭐 사기? 아니 사기는 아니고 협박? 뭐 이런 식으로 좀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저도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챗GPT한테 물어봤고, 챗GPT는 이제 뭐 협박이라든지 뭐 이런 거 명예훼손 뭐 이런 걸로 좀 형사 조치가 가능할 것 같다라는 의견을 좀 줬고, 저도 이제 아는 이제 변호사한테 일단 자료를 넘긴 상태예요. 뭐 제가 더 이상 관여하는 것보다 소액이긴 하지만 뭐 이렇게 약간 좀 선을 넘은 거는 이제 법률 사무소를 통해서 대응을 하는 게 좀 더 적절할 것 같아서, 그럼 어차피 그 비용까지 다 청구해서 아마 그쪽으로 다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그걸 비용을 청구해서 니네들이 받을 수 있으면 요거는 처리를 좀 해달라고 일단 부탁을 한 상태고, 확인을 하고 저한테 이제 연락을 주기로 했거든요. 예. 그래서 사실 그런 거예요. 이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, 물론 그 양이 많습니다. 그 보관하는 양이. 저희도 이제 창고 한 곳에 약간 그 천막처럼 이렇게 쳐놓고 플라스틱 박스에 그 거래처, 그 전, 거래처, 그 거래 전표를, 아, 거래처, 거래 전표를 모두 모아두고 그걸 비닐봉지로 감싼 다음에 묶어놨어요. 그러니까 이물질이 안 섞이고 변색이 안 되게끔. 그래서 연도별, 월별로 따로따로 따로 이렇게 모아놨거든요. 그래야 나중에 이제 찾기 편할 것 같아서. 왜냐면 이게 중간중간에 일단 금전적인 관계가 계속 유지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중간중간에 저희도 입금 내역이 뭐 통장으로 들어온 내역, 나간 내역, 그 다음에 그쪽에서 같이 서명한 내역이 월별로 맞질 않으면 이게 계속 그 차이 나는 금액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결국에는 원장도 맞추고 연말에 한 번씩 맞추고 하는 작업들을 계속 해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돈이라는 건 참 웃긴 게, 나는 100원에 팔았는데 이 사람은 100원으로 안 하고 99원이었다고 외칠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이런 게 100개 쌓이면 갑자기 10원이 차이 나는 거예요. 예. 이런 것처럼 시간이 지나면 누적이 되면 이 금액이 변하고 바뀌는 것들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걸 매 한 6개월에 한 번 정도는 정합을 하는 과정, 맞추는 작업들을 해야 된다. 그리고 사인을 받아놓고 모든 문서에는 사인을, 네, 제가 지금 요번에 그 부당해고 신고 당한 것처럼 그게 사인을 안 받고 그 서면을 안 보내고 사인을 안 받아서 이 고생을 했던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, 근데 저는 이제 그 전에 이런 건들이 있었어요. 이전에 그 사인을 제가 왜 받았냐면, 거래 전표를 영업사원이 임의적으로 조작하는 사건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게 금액이 뭐 여러 건인데, 그 사인을 제가 이제 검수를 이제 그 직원들이 갖고 온 걸 가져와서 이제 검수를 하다 보면 알아요. 이 거래처에 사인은 이건데 그게 좀 이상하다라고 느껴지는 것들이 좀 있어요. 그럴 때는 제가 직접 거래처 가갖고 확인을 하거든요. 사인 이게 거래처에서 이거 해주신 게 맞냐, 이 사인이 당신 게 맞냐라고 제가 확인을 하거든요. 주문 전표는 그렇게 좀 확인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그분이 그 사인했던 전표가 그 가라로, 그러니까 거짓으로 사인했던 걸 제가 이제 몇 개를 발견해가지고 그 직원을 해고하고, 그렇게 정리했던 기억이 있어서 그 다음부터는 전표 사인 받는 거 금액 맞추는 거는 조금 그래도 좀 깐깐하게 했던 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다행히 그 거래처하고 있던 모든 기록들이 다 남아 있는 거였죠. 아무튼 그런 상황에 내용 증명을 받았다. 그래서 이걸 처리하는 게 법적으로 어떻게 되는지, 이 내용 증명을 받았을 때 이게 추후에 어떻게 될런지 한번 또 알아보는 시간을 두 편으로. 왜냐면 일단 제가 내용 증명을 받았고 그걸 이제 법률사무소에서 어떻게 처리할지를 한번 더 확인하는 그 과정을 한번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 법률사무소에서 너무 소액이다, 이거 돈 안 된다, 요거는 요렇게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 그거에 따라서 또 방법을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요런 건들이 생기면 이제 소액 청구 소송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기면 지급명령 그걸 받고 지급명령을 받은 다음에 안 되면 이제 담보 설정하고 뭐 이런 관계들이 있습니다, 사실. 예. 그렇게 했는데 사실 그게 돈 받기 쉽지 않아요. 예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내용 증명을 받았고 어떤 내용 증명을 받았는데 요걸 어떻게 대처하는 거는 2부에서, 예, 그렇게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영업자 힘드네요. 자영업자 화이팅!